혹시 지금 당신의 삶에서 너무나 소중했던 무언가를 잃고 괴로워하고 계십니까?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, 꿈꿔왔던 기회의 상실, 혹은 지키고 싶었던 목표의 좌절, 닫힌 문 앞에서 주저앉아 차갑게 닫혀버린 그 문고리만 하염없이 바라보고 계시진 않나요? 헬렌 켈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 행복의 한쪽 문이 닫히면 다른 쪽 문이 열린다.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 자주 닫힌 문을 멍하니 바라보느라 옆에서 조용히 열리고 있는 새로운 문을 알아채지 못합니다. 이 말의 핵심은 문이 열린다가 아니라 고개를 돌려야 한다는 강력한 지침입니다. 상실은 고통스럽습니다. 하지만 그 고통은 우리에게 전에 없던 새로운 공간을 선사합니다. 닫힌 문이 사라지면 그 자리에 새로운 시야가 펼쳐집니다. 이 새로운 시야는 이전에 너무 바쁘고 집중하느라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재능, 새로운 관계, 새로운 방향일 수 있습니다. 진정한 불행은 잃어버린 것에 대한 슬픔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찾으려는 노력을 멈추는 것입니다. 지금 당장 닫힌 문 앞에 등을 돌리십시오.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세요. 당신이 슬픔에 잠겨있는 동안에도 당신의 이생은 당신을 위해 이미 다른 길, 또 다른 행복의 문을 조용히 열어두었을 것입니다. 고기를 드십시오. 새로운 빛이 당신을 기다립니다.